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BJ 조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만든 컨텐츠인 좀비 디펜스 컨텐츠를 한번 해볼 건데요. 그러면 먼저 맵을 먼저 보시죠. 일단은요, 제가 이 버튼을 누르면 저기서 좀비, 스켈레톤, 거미 순으로 나오거든요. 먼저 1단계부터 5단계까지는 그 좀비, 6단계부터 10단계까지는 두 개 다, 10단계부터 11단계부터 15단계부터는 이거 세 개, 11단계부터 끝날 때까지 이게 전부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한번 시작을, 그 다음 좀비나 스켈레톤이나 거미가 이쪽으로 떨어지면 좀 제가 지는 거고요. 제가 여기 올 때까지 죽이면 몇 라운드까지 이기는지 한번 보는 겁니다. 일단은 먼저 잠시만요. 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죠. 먼저 여기서 활과 화살을 꺼냅니다. 활은 내구성 3과 힘 2, 무한 1이 있고요. 먼저 1라운드를 한번 해볼게요. 헛. 다 나오네. 뭐야, 다 나오는 거였어? 잠깐만, 내가 수정 안 했나? 왜 이쪽으로 안 오니? 개이득인가? 와, 이쪽. 들어와. 들어와. 어디 가냐, 거미야. 그러면 수정을 해야겠군요. 네, 살짝의 수정으로 저기 세 개는 전부 다 좀비만 나오기로 해놨고요. 그 다음 이제부터는 방금 전에 설명드린 대로입니다. 그러면 2라운드 한번 가볼게요. 2라운드 바로 2라운드. 어씨, 어두워. 뭐야, 온다 온다. 오호이 오호이 잘하는디. 잠시만요. 네, 야간 투시 무한 정도를 입었고요. 그럼 3라운드 바로 가죠. 헛. 간다. Headshot. Headshot. Nice. 그럼 바로 4라운드 가볼게요. 4라운드. 샷. 그러면 5라운드 샷. 이게 거의, 미니, 망했다. 잠깐만, 미니 좀비. 야야야야야!
아, 목숨은 3개로 합시다. 일단은 목숨 1개가 죽었고요. 일단 미니 좀비가 오면 무조건 죽을 것 같은데, 아이씨, 안 나오길 빌어야겠죠? 미니 좀비가 진짜 어렵네. 그러면 잠시만요. 네, 수정해가지고 여기 2개가 나오게 수정했고요. 일단은 저기 있는 것은 전부 다 먹었습니다. 그럼 바로 6라운드. 아, 나 망했다. 넌 죽어 그냥. 얘라도 막아야지. 아이씨. 일단 미니좀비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다시 올라왔고요. 이게 목숨이 이제 1개 남은 것 같은데, 그럼 7라운드 가볼게요. 아, 미니좀비야 짜증나. 잠만요. 그러면 이게 8라운가 7라운가 한번 가볼게요. 뭐야? 야, 뭐야? 저기 왜 저것만 나오는 거야? 방금 전에 살짝 이상했으니까 8라운드 다시 할게요. 제발 미니좀비 안 나오고. 그럼 바로 구라. 제발. 나이스, 나이스. 이득. 이득, 이득, 이득. 첫. 그럼 마지막 10라운드 가겠습니다. 제발. 아, 저기도 구포 있었네? 아, 나 그러면 다시 해야 되나? 헛. 야. 네, 약간은 밸런스 조정으로 미니 좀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1단계 저렇게 해놨고요. 아, 맞다. 그러면 10라운드 끝났으니까 바로 11라운드 가. 네, 이제 멈출 일 없을 것 같고요. 이제 3명, 11라운드에서부터는 3명이 나오죠? 그럼 바로 미니 좀비 바로 잡아. 미니 좀비 스케이드. 바로 느리고 너무 밸런스 조정했다. 아니요, 그래도 나중에 가면 어려울 테니까. 이거는 아마 그냥 상점처럼 이렇게 썩은 고기로 살 수 있게 할게요. 그럼 이제부터 거미줄 이거 한 개에 썩은 고기 한 개, 두 개로 합시다. 그다음 용암 먹어. 일단은 바로 미니 좀비 안 나오니까 편하구만. 저거는 제가 10개 놨죠?
아, 이렇게 해놔야겠군요. 이렇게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라운드마다 사다리로 이거를 소금고기를 먹고 여기로 다시 올라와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설치하고 저기는 거미줄이 한 개, 두 개라고 해보니까 12개였어요. 그래서 제가 16개 일단 갚았고요. 나중에 좀비고기 더 모이면 여기에다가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 번 더 헛! 이 좀비 안 나왔고요. 일단 목숨은 한 개 좀 남았고요. 썩은 고기 20개로 목숨 한 개로 할까요? 해야겠죠 뭐. 일단은 힐라 끌랐고 여기 다 먹고 썩은 고기가 많이 나올수록 좋은 거죠. 24개 갚아야 되는데 지금 21개 갚았고요. 바로 13라운드 몇 라운드인지 까먹었죠. 오호, 주민 좀비. 너는 새로운 녀석이니까 제일 먼저 죽여줄게. 그 다음 넌 두 번째로, 그 다음 널 마지막으로 죽여줄게. 세 번째로 나왔으니까. 아, 이번 판에서 소금고기가 두 개나밖에 안 나왔네요. 그럼 세 개는 20, 아니 이게 몇 라운드더라? 14라운드인가? 14라운드 끝난 다음에 나머지로 다 넣자. 제발. 오호, 왜 이렇게 운이 좋아졌죠? 거미줄 괜히 설치했나? 미니 좀비가 안 나오는데? 원래 이거는 미니 좀비를 살짝 느리게 하기 위해서 만든 거였지만 미니 좀비가 안 나오는데? 이것도 무슨 시츄레이션? 핫. 일단은 다 갚았고요. 이제부터 제가 직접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 씨, 뭐야. 왜 썩은 고기 먹고 난리야? 이야, 따세. 이야, 따세. 이야, 따세. 아, 왜 이렇게 팔 아프냐? 야, 따세. 야, 따세. 헤드샷, 헤드샷. 죽자, 죽자. 죽어, 죽어, 죽어. 살았다. 배도 고프다잉. 그럼 바로 16라운드인가? 15라운드? 16라운드라고 치고 한번 할게요. 아, 왜 이렇게 거미 소리나 짜증나. 귀찮네. 썩은 고기 한 개로 스테이크 한 개로 할까요? 그건 오반가? 어차피 저는 체력 달 일이 없으니까 배고프면 그렇게 상관 쓰지는 않겠습니다.
바로 17라운드인가 가야죠. 이것만 끝난 다음에 평화로움으로 바꿔서 거미를 죽인 다음에 바로 하겠습니다. 거미 허버 시끄럽네. 비소리도 나는데. 네, 평화로움에서 다시 쉬움으로 바꿨고요. 이제 거미들은 다 죽었고, 나 거미줄에 내가 걸렸어. 잠깐만, 그러면 이거 썩고만 먹어. 썩고 먹고 거미줄에서 나와, 조니야. 바로 17라운드인가? 오늘 새로운 주민 좀비구나. 너 먼저 죽여줄게. 너도. 그 다음으로 너. 됐어. 아직까지는 간단하구만. 간단하구마잉. 캡나 19마잉. 콜라 19마잉. 이렇게 해서는 100라운드를 해도 이길 것 같구마잉. 지금이 18라운드인가요? 19라운드인가요? 기억이 안 나지만, 이거 끝나면, 저쪽으로 잘 안 오는 것 같으니까 좀 밸런스를 조정해서 발사기를 더 만들게요. 그럼 만들고 오겠습니다. 일단 발사기를 5개로 늘렸고요. 제가 목숨이 1개잖아요. 근데 지금 20개가 모였으니까 20개로 목숨 1개를 사겠습니다. 그럼 제 목숨은 2개고요. 이제부터 몇 라운드는 세지 않고 자막으로 잘 처리하겠습니다. 자막이 안 되면 못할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몇 라운드인지 모르겠지만 바로 가보죠. 오씨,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거미줄이 더 필요하겠다. 거미줄 한 2단 해야 될 것 같다. 오야야야야, 야, 오지마 오지마. 오, 역시 5개 하니까 빡세네. 존나 빡센데? 야야야, 야, 안돼, 야, 안돼, 안돼, 안돼. 어? 그럼 이거 끝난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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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1라운드에 한 번밖에 달지 않으니까 괜찮고요. 어차피 1라운드에 목숨은 최대 한 개밖에 안 달아요. 그러니까 목숨은 방금 채웠는데 한 개밖에 안 나왔어. 그럼 빨리 거미줄 2개 사야겠어. 거미줄 사고, 그래서 거미줄을 딱 여기 처음이 아니고 얘네들 딱 여기쯤에 딱 해놔야겠어. 나중에 썬 빨리 몰려. 빨리 빨리 모여라.
아니, 데미지를 왜 못 줘, 바보야. 괜찮아, 바보야. 왜 나한테만 그러냐, 이 바보야. 왜 나한테만 그래, 이 바보야. 그러지마, 바보야. 야, 뭐야? 쟤네 왜 나와? 알아, 이런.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안돼, 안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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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야, 오지마. 야, 니네 또 왜 와? 니네 또 왜 와? 니네 왜 봤어? 니네 왜 봤냐? 야, 안돼, 안돼, 안돼. 이런. 근데 저거는 왜 나왔죠? 반칙 아닌가요? 일단 이거는 반칙행으로. 일단 이거는 반칙. 반칙이 아니고 몬스터가 막 나온 거니까 이것은 무효. 무효판이니까 라운드는 하지 않겠습니다. 아, 그냥 라운드 할게요. 망한 판도. 일단은 7개가 있었죠. 1, 2, 3. 1, 2, 3. 3개를 샀고요. 일단은 여기는 무조건 설치해야 될 것 같고요. 여기랑 여기 설치하고 이렇게 딱 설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절대로 뚫을 수 없는 막강하게 되겠죠? 일단은 여기, 아, 나 미니 좀비네. 미니 좀비 먼저 죽여야지. 저건 미니 좀비 개빠르네. 안돼, 오지마. 아, 나 이런, 씨. 너 때문에 끝났잖아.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너 때문이. 안 나오다가 왜 나와? 구속! 옛다 구속! 이러기 위해서 구속을 내가 특별히 준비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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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인세, 인세 오져요. 노클립. 너희들은 죽었다, 이 바보들아. 헤드샷. 네, 그러면 여기까지 제가 만든 좀비 디펜스는 이렇게 끝이 났어요. 아, 아쉽네요. 몇 라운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빨리 끝나서 다음에 한 4개쯤으로 바꿔봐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BJ 존이었습니다. 그럼 안녕.